이번 시간에는 두 개의 고리를 합체된 확보용 매듭으로서는 최고에 해당이 되겠습니다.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리를 두 개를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좌측의 끝을 우측에다가 이동을 하겠습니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긴 로프를 당겨서 고리를 만듭니다. 그래서 가리바나에 집어넣으면 체결이 완성이 되겠습니다. 우선 사람의 생명과 관련이 있으므로 한 매듭으로, 옥매듭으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완성이 됐죠. 자, 고리를 두 개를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좌측에서 우측으로 이동합니다. 긴 로프를 밑에서 위로 당겨서 이 고리와 금방 만들어진 고리가 만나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되면 완벽하죠? 생명과 관련이 있으므로 우선 한 번 더 옥매듭으로 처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매지 않아도 되지만 안전한 것이 최고입니다. 풀 때는 살짝 흔들어주고 고리 속으로 빼면 되겠죠. 고리를 두 개 만듭니다. 오른편에 있는 로프를 좌측으로 이동합니다. 고리 속에 집어넣죠. 이 긴 로프를 아래의 고리 속으로 잡아당겨 줍니다. 잡아당겼죠. 이 고리와 왼손에 있는 고리가 합쳐지는 거죠. 합쳐집니다. 그래서 가리바나에 집어넣어주고 여기서 마무리하면 되겠지만 또 생명과 관련이 된다면 옥매듭으로 매듭을 지어 놓겠습니다. 가장 완벽한 매듭입니다. 가장 안전한 매듭이란 얘기죠.
당기는 매듭이죠. 조이는 매듭. 굉장히 복잡하게 되어 있죠. 그래서 풀리지 않는 매듭이라는 얘기죠. 그래서 굉장히 꼬여 있죠. 굉장히 꼬여 있습니다. 그래서 확보용 매듭으로 최고라는 얘기를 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잡지 묶는 매듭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리를 만들고 느슨하게 건다. 양끝을 당겨 모서리를 세 번 감는다. 마무리한다. 물건이 모서리에 매듭을 짓는 것이 중요합니다. 한번 묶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신문이나 잡지라고 가정을 하고요. 중간에 감죠. 여기서 교차를 시킵니다. 만났습니다. 여기서 아래로 넣어서 번 당겼습니다. 묶음을 할 때 모서리 부분이 중요하다고 했죠. 모서리 묶어야 됩니다. 그래서 잘 풀림이 적겠죠. 여기서 3회전을 해줍니다. 한 번, 두 번, 세 번이죠. 3회전 한 상태에서 매듭으로 묶어주면 되겠습니다. 최대한 모서리 부분에 해줘야 됩니다. 이쪽 부분 했다가는 풀릴 수도 있으니까요. 다시 한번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신문이나 잡지라고 가정하고요. 자, 한번 감았죠. 여기서 교차를 시켰습니다. 교차를 시켰습니다. 마찬가지로 교차를 시켜줘야죠. 교차를 시켰습니다. 가운데 여기가 중요하다는 거죠. 모서리 부분에서 회전을 시켜줘야 된다는 얘기죠. 하나, 둘, 셋, 3회 회전시켜서 매듭을 지어주면 된다는 거죠.
슈퍼 히치 방법을 체결하는 방법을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동하려고 하는 선이죠. 제동하려고 하는 선 상부에 올립니다. 또 하나의 원을 만드는데 만들었죠. 마찬가지로 상부에 올립니다. 상부에 올리고 상부에 똑같은 걸 올렸죠. 아래로 가게 하면 절대 안 됩니다. 뒤에 만든 것을 위에 겹칩니다. 이 모양이 나오겠죠. 그래서 카리바나에 결합을 시켜줍니다. 결합을 시켜주죠. 그러면은 흔히 우리가 사용하는 1차 방법 이렇게 되죠. 근데 한 번 더 슈퍼가 되려면은 이것을 한 번 더 감아줍니다. 한 번 더 제어를 해준다는 거죠. 한 번 더 제어를 해주고 카리바나에 집어넣어주면 작업이 끝난 후에 로프가 꼬이지 않고 이 그러니까 뭡니까? 제어해주는 이 힘이 기존보다는 힘이 반밖에 들지 않습니다. 2분의 1로 줄어듭니다. 굉장히 안정성이 보장이 되는 거죠. 그래서 하강 로프 슈퍼 히치 방법입니다. 한 번 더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벽을 타고 내려오는 선입니다. 오른손에 쥐고 있는 것은 흔들고 있는 것이 제동하려고 하는 로프죠. 제동하려고 하는 로프를 상부에 올립니다. 상부에 올렸죠. 상부에 올립니다. 또 마찬가지로 원고리를 만들어 주는데 마찬가지로 상부에 올려줍니다. 상부에 올렸죠. 상부에 올려줍니다. 그래서 반드시 이 로프를 아래로 가게 하면 안 됩니다. 뒤에 만든 로프가 위로 덮이게 합니다. 잡아주면 고리가 이렇게 되죠. 요 모습입니다. 이게 정상입니다. 그래서 카라비나에 집어넣어 줍니다. 넣었죠. 기존에 사용하던 방법은 여기서 제어를 하면 되겠죠. 여기서는 슈퍼 히치 방법은 이 제어하려고 하는 선을 한 번 더 감싸줍니다. 이 밧줄에 내려오는 벽을 타고 내려오는 밧줄에 말입니다. 한 번 더 잡아주고 카리바나에 집어넣어주면 이중 제어가 되는 거죠. 결론적으로 100kg의 힘을 지탱할 것을 한 번 더 감아주면은 50kg 받고 50kg 밖에 힘이 들지 않는다는 얘기죠. 굉장히 안정성이 보장이 됩니다. 또한 작업이 끝난 후에 로프가 꼬이지 않습니다. 아랫부분에 가서 두 부분이 다 해결이 되죠. 안정성이 보장이 되고 힘이 반으로 줄죠. 해서 카리바나를 사용할 때는 이 동영상에 찍힌 사진처럼 이 원으로 사용하는 게 좋습니다. 원으로 사용하는 게. 그러니까 이 각이 진 거는 지금처럼 슈퍼 히치를 사용할 경우에는 제어가 많이 되기 때문에 작업에 애로사항이 발생할 수도 있으니까 원으로 된 것이 좋습니다. 물론 슈퍼 히치 방법을 하지 않고 기존 방법으로 했을 때에는 이 원은 위험하겠죠. 오히려 이때는 모서리에 진 것이 좋겠죠. 여기 이 상태에서 기존 방법에서 한 바퀴 돌려서 집어넣어 주게 되면 제어가 배로 강화된다는 사실입니다. 로프가 꼬이지 않고요. 그래서 슈퍼 히치 방법이었습니다.